하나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느끼고 그 앞에 마음의 무릎 꿇는 귀한 시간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성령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성령 이 시간 강력하게 임하소서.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임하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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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겨자씨 부흥사 주간으로 글로벌 비전교회에서 열리는 부흥성회 셋째 날 첫 번째 시간 하나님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 장 부르신 후에 허양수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는 그 어떤 넓은 순례 대속해 주신 사랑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스승 되어서 진리를 가르치시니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 아멘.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돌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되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 아멘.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허양선 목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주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좋은 날, 새날을 주시고 우리를 주의 종으로 부르시고 이 천안 이곳에 글로벌 비전교회를 세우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글로벌 비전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최 드보라 목사님을 세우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여기까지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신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곳에 세운 글로벌 비전교회가 하나님 구원받을 영혼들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이곳에 최드보라 목사님을 세우시고 교회를 세우셨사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감화 감동으로 방황하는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최드보라 목사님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주신 재능으로 능력으로 권능으로 영혼들을 양육하며 사랑하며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여기까지 도우심도 하나님의 은혜임을 주께 고백하며 어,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오니 하나님께서 위로자가 되시고 능력자가 되셔서 최드보라 목사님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권세를 주셔서 영혼을 사랑하는 데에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영혼들을 위해 눈물 뿌려 기도할 때마다 성령 하나님께서 감당, 감화 감동함으로 말미암아 그 영혼들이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져 가기에 힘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도 역사 감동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겨자씨 부흥사 협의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포케 하신 유재상 목사님을 세우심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며 우리의 잘못된 것을 유재상 목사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깨달아지고 새로워져서 종으로서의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게 부족함이 없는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듣는 자의 마음을 성령이 타치해 주시고 감화감동 인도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깨달아지고 새로워져서 우리가 새로운 힘으로 종으로서의 사역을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능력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은혜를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한 절입니다. 이백칠십구 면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찾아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십삼 절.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